시편 9편 다윗의 시영장으로 물납변에 맞춘 노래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며 주의 모든 기사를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극히 높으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하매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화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열방을 체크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주의 이름을 영영히 도말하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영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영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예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단을 행하시로다.여호와는 또 압제를 당하는 자의 산성이시요. 환난 때의산성이시로다여호와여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너는 시원에 거하신 여호와를 찬송하며 그 행사를 백성 중에 선포할지어다. 피흘림을 신문하시는 이가 저희를 기억하시며 가난자의 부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여호하여 나를 공의력에 서서 나를 사마의 문에서 일으키시는주요 미워하는 자에게 받는 나의 권고를 보소서. 그리 하심은 내가 주의 찬송을 다 전할 것이요. 딸 같은 시온의 문에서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열방은 자기가 판 운동에 빠지며 그 숨긴 구밀에 자기 발이 걸렸도다. 여와께서 호 자기를 알게 하사, 심판을 향하셨으며 악인은 그 손으로 행한 일에 스스로 얽혔도다. 시가연 셀라. 악인이 음부로 돌아가며 하나님을 잃어버린 모든 열방이 그리하리로다. 공핍한 자가 항상 잊어버림을 보지 아니하며 가난한 자가 영영히 실망치 아니하리로다. 여호와여 일어나사 인생으로 승리를 얻지 못하게 하시며 열방으로 주의 목전에 심판을 받게 하소서. 여호와여 저희로 두렵게 하시며 열방으로 자기는 인생뿐인 줄 알게 하소서. 셀라